안녕하세요. 등짝 피규어의 락발입니다. 자, 오늘은 열혈료마님의 쇼츠를 보고 치과 투어를 찍어야겠다는 뽐뿌가 와가지고, 자, 오늘 한번 바로 찍어 볼게요. 자, 여기 저희 치과예요. 치과에서 제가 뭔 짓을 하고 있는지, 자, 오른쪽을 먼저 보시면, 자, 요런 놈들이 있어요. 건담들도 있고, 자, 아래쪽에 보면 제가 좋아하는 마크로스, 포메니아 EX, 너의 이름은 뭐 토토로, 뭐 요런 애들이 있고, 저 아래 강아지가 자고 있습니다. 와, 웰컴, 웰컴 스누피예요. 이쪽으로 가봅시다. 장식장이 있어요. 자, 제가 좋아하는 마크로스들, 자, 기간틱 고질라, 자, 라돈도 있고, 슝 내려가 보면 패트레이버, 뭐 원피스 이런 애들이 잔뜩 있어요. 자, 건담 컨버지들은 지금 조금 덜어내서 지금 전부 다 있지는 않은 상태. 아래쪽에도, 자, 저 뒤쪽에 약간 미소녀들 보이고, 샤아와 세이라, 아르테이시아, 자, 남매가 이렇게 있어요. 자, 이쪽에는 건담 앙상블들 주력으로 있고, 유키카제가 있습니다. 이쪽에 넨도로이드 조금 보이고, 자, 라이토와 엘, 뭐 타치코마, 뭐 이런 것들 보이고, 여기 조금 지금 자리 비워놨죠. 제가 일본 여행 갈 때마다 조금씩 사왔던 뭐 조그만 물건들이에요. 아래쪽 여기 괴수들, 뭐 데포리얼들 좀 있고, 귀멸의 칼날, 저 끝에 양웬리와 라인하르트, 뭐 요런 애들이 있습니다. 자, 요쪽에 손흥민 선수 사인 있어요. 사인 유니폼, 제가 유니폼은 런던에서 직접 사고 사인은 서울에서 직접 받았어요. 자, 요거 저희 치과에서 치아 만드는 밀링 머신입니다. 자, 요거 구경하라고 제가 요렇게 디스플레이 해놨는데 아무도 구경하시질 않아요. 여기다 장식장이나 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블리츠웨이의 조커와 JND Studios 히스레저 조커. 자, 여기다 이렇게 놨더니 꼬맹이들이 와서 자꾸 만지려고 해서 제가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만지지 마라 라고 했어요. 뭐 요런 거 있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상담실. 자, 어둡지? 여기는 엑스레이실이에요. 진료실이 있습니다. 저희는 조그만 치과예요. 체어 3대밖에 없습니다. 원래 5대였는데 제가 2대 팔았어요. 자, 뿅뿅뿅. 요거는 구강 스캐너. 구강 내에서 스캔해 가지고 아까 그 밀링 머신으로 이제 디자인해서 깎는 거예요. 자, 여기가 저 안에가 제가 치아 만드는 자리. 이제 원장실. 원장실입니다. 두루룽 문을 열면 위에 포렴이 있어요. 자, 일식집 들어가는 기분이에요. 제 자리는 저 안쪽이에요. 제 자리는 저 안쪽. 자, 이제 대망의 스튜디오. 와, 제이덕후님 언제든 맘 편히 오시면 됩니다. 정리 다 해놨어요. 하하. 여기서 요렇게 찍어요. 위쪽에 보면 잔뜩 쌓아놨습니다. 자, 위쪽에 뜯은 애도 있고 안 뜯은 애가 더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언제 다 뜯나 고민이 아주 많습니다. 자, JND Studios 조커의 상자는 제가 요렇게 테이블로 대신 쓰고 있습니다. 요거 아주 쓸모가 많아요. 자, 눈을 한번 보시죠. 자, 뭐 이런 애들이 마구마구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변신건담 보이네요. 자, 피규어들 둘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일단 요런 데다가 하나씩 두고 있고, 뭐가 많죠? 볼테스 V. 야, 씨, 핫토이 헐버도 뜯어야 되는데. 고라이온 아직도 안 뜯었어요. 이 메탈 빌드들 있는 거 안 뜯었어요. 아직도. 언제 뜯니?
저 안쪽까지 뭐가 잔뜩 쌓여 있습니다. 지금 저거 꺼내려면 그 꺼내는 것도 일이에요. 자, 이제 이쪽에는 빈 박스들 모아서 쌓아놨어요. 자, 뭐 별거 없어요. 자, 원장실 투어는 요 정도. 만화책이 좀 많죠. 제가 아무래도 책으로 보는 걸 이상하게 좋아해서 좀 계속 모으고 있어요. 지금도 나오고 있는 거. 명탐정 코난 100권 나왔습니다. 이제 난리예요. 도대체 100권이 나오는 동안 얘들은 아직도 초등학생이야. 분명히 시작할 때는 피처폰 쓰고 있었는데 지금은 스마트폰 쓰고 있더라고요. 야, 이거 굉장히 좋은 세상이에요. 애들이 늙질 않아. 자, 치과 투어는 요 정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치과에는 비밀이 없어요. 요렇게 생겼어요. 비밀이랄 게 없는 곳이에요. 자, 아무튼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나요? 자, 언제든 저희 치과에 오시면 제가 잘 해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등짝 피규어의 라팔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